구독자 여러분, 국제통화기금, 바로 아이엠에프가 다른 나라도 아닌 한국 경제를 콕 집어 매우 뼈아픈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단순히 경제가 어렵다는 수준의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번 보고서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십오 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가 터지기 직전임을 알리는 명백한 적신호입니다. 지금 경제 상황의 비밀과 생존 전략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이엠에프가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이십오 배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들어 한국을 지목했을까요? 이는 이 수치가 한국 경제가 가진 근본적인 취약성, 즉 외부 충격에 대한 방어력이 바닥났다는 사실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아이엠에프가 지적한 월간 외환 거래량 대비 대외 자산 비율 이십오 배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이렇습니다. 천 명이 가득 찬 공연장에 비상구는 단 하나뿐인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제 그 공연장이 은행이고 환율 폭등이라는 화재 경보가 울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이십오 배의 악몽입니다. 천 명이 동시에 단 하나의 에이티엠기로 달려드는데 기계 안에는 고작 마흔 명에게 줄 현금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평소에는 문제가 없지만 위기가 닥치는 순간 앞에 마흔 명을 제외한 구백육십 명은 빈손으로 돌아서야 하고 시장은 그대로 마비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한국의 기관과 개인이 해외에 투자한 달러 자산은 무려 천오백조 원이 넘는데 정작 국내 외환 시장에서 한 달간 거래되는 달러는 고작 육십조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위기가 닥쳐 모두가 자산을 팔고 달러로 바꾸려고 할 때 우리 시장은 그 충격을 흡수할 스펀지나 방파제가 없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이를 자기 실현적 위기라고 경고합니다. 환율이 오를까봐 달러를 구하는데 바로 그 행동이 환율을 폭등시키는 눈덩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다른 선진국과 비교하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독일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은 대부분 한 자릿수인 두 배에서 여덟 배 수준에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엔저로 비상이라는 일본조차 이십 배 안쪽에서 방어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만 유독 이십오 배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숫자는 한국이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이라는 폭풍우가 몰아칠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세게 얻어맞는 최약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한국은 비기축 통화국입니다. 위기가 오면 원화는 가장 먼저 팔아치우는 위험 자산으로 취급받습니다. 이런 나라의 외환 완충 능력이 다른 선진국의 몇 분의 일에 불과하다는 사실은 지금의 위기가 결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 수 있다는 공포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이렇게 명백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고를 받은 우리 정부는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안타깝게도 불을 끄기는커녕 오히려 기름을 붓는 선택을 하고 맙니다.
외부 충격 그 자체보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충격을 막아내야 할 방어선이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지금 정부의 대응은 단기적인 헛발질을 넘어 수년간 쌓여온 구조적 문제까지 터져나오며 위기를 증폭시키는 인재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정부는 환율 방어를 위해 시장에 무려 이십육억 달러라는 외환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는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이후 꽤나 이례적인 수준의 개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더 기가 막힙니다. 작년 마지막 거래일에 억지로 환율을 눌러 우리가 천사백이십 원대로 한 해를 마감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일종의 분식회계에 가까운 보여주기식 대응이었던 셈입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효과는 정확히 단 하루였습니다. 새해가 되자마자 환율은 비웃듯이 천사백칠십 원대를 향해 튀어올랐습니다. 국민의 피 같은 세금 이십육억 달러가 고작 하루짜리 종가 관리를 위해 허공에 뿌려진 셈입니다. 외환 방어가 실패하자 정부는 다른 주머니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우리 국민의 소중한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입니다. 원래 국민연금은 수익률을 위해 국내 주식 비중을 줄여나갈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 장기 계획을 뒤집고 이미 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국내 주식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개인이 떠나는 증시의 빈자리를 국민의 노후 자금으로 메우라는 명백한 관치금융입니다. 개인 투자자를 향한 정책은 더 모순적입니다. 한편으로는 달러 예금이나 보험 마케팅을 금지하고 미국 주식형 이티에프를 압박하며 달러 유출을 막으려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삼성전자 같은 개별 종목에 대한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초고위험 상품을 허용하며 투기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들을 폭탄 돌리기 판으로 초대하는 위험천만한 도박판을 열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런 단기적인 실패 뒤에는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정부 부채는 지디피 대비 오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고 노동과 연금 개혁 같은 구조적 문제는 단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기초 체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잘못된 정책 처방까지 더해지니 위기가 증폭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부가 금융시장에서 벌인 이 위험한 도박의 대가는 결국 우리 경제의 심장인 기업들이 치르게 됩니다. 정책 실패가 어떻게 기업의 돈줄을 말리고 우리 일자리를 위협하는지 그 처참한 성적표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환율과 금리라는 금융지표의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숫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 일자리와 대출 이자라는 현실적인 고통으로 바뀌어 우리 집 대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 산업연구원이 국내 제조업체 천오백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기업 경기 실사 지수인 비에스아이 전망은 충격적입니다. 비에스아이 지수는 구십삼으로 기준선인 백을 한참 밑돌았습니다. 이는 경기가 악화될 것이라고 비관하는 기업이 개선될 것이라 낙관하는 기업보다 압도적으로 많다는 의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믿었던 주력 산업마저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은 구십구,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는 구십칠, 바이오와 화학은 구십팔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경제를 먹여 살리는 핵심 엔진들이 모두 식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이토록 투자를 멈추고 움츠러든 핵심 원인은 명확합니다. 가장 큰 이유로 금융시장의 변동성, 즉 미친 듯이 널뛰는 환율과 금리를 꼽은 응답이 불과 삼 개월 만에 이십삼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두 배나 폭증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법인세 최고세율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인 이십삼 퍼센트보다 훨씬 높습니다. 기업들은 가뜩이나 투자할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정부의 실패한 금융정책이 결정타를 날리며 기업의 돈줄을 말리고 경제의 심장을 멈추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위협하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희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이 퍼센트대 고정금리로 영끌 대출을 받았던 분들의 오 년 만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받아들 갱신금리는 무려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 사억 원을 이 점 오 퍼센트 금리로 대출받았다면 월 이자는 약 팔십삼만 원입니다. 하지만 육 점 오 퍼센트 금리에서는 월 이자가 이백십칠만 원으로 폭등합니다. 당신의 월급에서 매달 백삼십사만 원이 추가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이자 부담만 두세 배로 펌핑되는 그야말로 생존의 위협입니다. 기업이 투자를 멈추고 가계의 대출 이자가 월급을 집어삼킬 때 이 모든 고통의 마지막 종착지는 단 한 곳입니다. 바로 평생 모은 자산이 헐값에 넘어가는 법원 경매장입니다. 지금부터 그 비명의 소리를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연체율 지표 뒤에는 소리 없이 무너지는 중산층의 참혹한 현실이 있습니다. 그 비명이 모이는 곳이 바로 법원 경매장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법원에 접수된 경매 신청 건수는 무려 이십팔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로 통계 작성 이래 역대급 증가폭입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금액입니다. 경매로 나온 자산들의 총감정가를 모두 합치자 십칠조 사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십칠조 사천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물건이 좀 늘어난 수준이 아닙니다. 중산층의 자산이 헐값에 청산당하며 경제가 무너지는 소리 그 자체입니다. 경매장 입구에 붙은 수많은 매각 공고문들은 누군가의 피눈물 섞인 사연들을 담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 십칠조 원의 비명이 아직 예고편에 불과하다는 전문가들의 경고입니다. 지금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들은 비교적 금리가 낮을 때 연체된 것들입니다. 진짜 위기는 주담대 칠 퍼센트 시대의 충격이 본격적으로 반영될 올해 하반기와 내년입니다. 지금 간신히 버티고 있는 수많은 잠재적 경매 물건들이 그때 대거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 물건 쌓이는 속도가 더 빠르다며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평생을 바쳐 마련한 내 집이 단 몇 번의 유찰 끝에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팔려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심정은 어떠할까요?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사회구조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죽음의 악순환 속에서 더 이상 정부의 희망 고문에 기댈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정신을 차려야 할 때입니다. 남들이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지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할 생존 수칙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이엠에프의 경고, 정부의 헛발질, 기업의 투자 절벽, 가계의 이자 폭탄, 자산 경매로 이어지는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정부가 어떻게든 해줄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국민연금을 동원하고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을 허용하는 것은 부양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쓸 카드가 없는 정부의 고육지책일 뿐입니다. 시스템이 흔들릴 때 국가는 당신의 자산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경매장에 나온 십칠조 원의 자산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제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이런 거친 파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당신의 생존 전략은 명확해야 합니다. 첫째로 당신의 부채부터 줄이십시오. 지금은 빚을 내서 저점을 잡으려 하는 공격수가 아니라 나의 현금 흐름을 지키는 수비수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변동성이 높은 대출부터 차근차근 정리하십시오. 둘째로 지금 당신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현금입니다. 불확실성이 극에 달했을 때 현금은 왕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자산을 헐값에 주울 수 있는 진짜 기회는 오직 현금을 가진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셋째로 달러 자산을 분산하십시오. 원화 가치의 불확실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지금 비싸 보여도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포트폴리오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달러 자산으로 분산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본업 경쟁력을 키우십시오. 어떤 경제 폭풍 후에도 무너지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어막은 꾸준하고 안정적인 소득입니다. 당신의 몸값을 높이는 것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은 안전벨트를 그 어느 때보다 꽉 매야 할 시점입니다. 시장의 신호가 바뀔 때 제가 가장 먼저 그 의미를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